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봉 주식 전업투자와 남녀 구독자분들 이어드리는 일을 삼 년 삼 개월째 하고 있는 오박사라고 합니다. 자, 나이는 사십 대 초반이고요. 자, 오늘의 주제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. 주도킹님에게 질문이 왔어요. 자봉님, 저런 상남자들은 나이 들어서 노력하면 될 수 있다고 보십니까? 아니면 타고나는 게 다라고 보는가요? 제가 얼마 전 올렸던 정의선, 노홍철 여기 예를 들면서 에너지 레벨이 높은 또 그런 남자들이 이제 사실은 노력으로 되냐 아니면 타고나는 게 있냐, 그냥 이제 제 관점에서 사십 대 그냥 아저씨 관점에서 성인 이후에 이십 년 동안 많은 남자들을 봐왔잖아요. 상남자는 한마디로 나이 들어서 노력해도 되냐 아니면 타고나는 게 거의 백 퍼센트냐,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상남자에 대한 정의를 분명히 하고 갈 필요가 있는데, 그냥 막 센 척하고 키가 크고 체급이 크다고 해서 상남자가 아니에요. 종합적으로 봐야 되는데, 제가 내리는 상남자의 정의는 첫 번째 문제 해결력입니다. 두 번째는 책임감이 있어야 돼. 세 번째는 이 사람이 목표가 약간 있어야 돼. 목표를 계속 지향한다 하죠. 목표 지향이야. 너무 교과서적인 얘기인데요. 사실 이 세 개가 되게 중요해요. 이 골을 향해서 나아가려는 이 공격적인 드리블을 치는 이게 되게 상남자한테 필수죠. 근데 이것만 갖고는 안 돼. 왜냐면 우리 인생 살아보면 뭐가 오냐? 실패가 와요. 그럼 네 번째가 들어오는데 뭐냐? 회복 탄력성이. 맞아도 다시 약간 받아치는 거 있죠. 그런 느낌이 없으면은 일, 이, 삼 번만 갖고서는 사실은 이거 일 라운드용이다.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는 약간 뭔가 지표 같은 거예요. 같은 남자들이 따르고 인정을 합니다. 암묵적인 우리 안에서 우두머리 기질이 있다. 요런 느낌이 드는 친구들이 뭐 중고등학교 때 잘 생각해보세요. 각 반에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<laughs> 비율로는 열 명 중에서 한두 명, 많이 잡은 게 이제 두 명이에요. 한 명 있을 수도 있고, 되게 적어 이게 남자들이. 그러면 이분 질문이 이거잖아. 나이 들어서 노력으로 만들 수가 있냐 아니면 타고나는 게 백이냐. 일 번 제 생각 말씀드릴게요. 타고나는 기질은 분명히 있습니다. 약간 겁을 덜 내는 거, 깨지더라도 그냥 압박에서 그냥 좀 쉽게 벗어나고 이런 기질은 좀 타고나는 게 있어요. 두 번째 이제 중요해. 언제냐면 청소년 초등학교 한 이, 삼 학년 요때부터요. 쉽게 이게 꺾이는 경험이 있죠. 나의 어떤 큰 좌절, 이거를 경험하면 안 돼요. 본인을 강하게 할 수 있는 어떤 적절한 자극이나 좌절은 와도 되는데 완전 얘를 꺾어버리는 거 있죠. 물속에 그냥 담궈버리는 거 있지. 이런 큰 꺾임이 오면은 안 돼. 지금 업계에서 다 잘하는 월드 클래스를 보면 이 시기에 크게 꺾인 사람이 있습니까? 없어요. 누가 그러더라고. 손흥민은 사실은 처음부터 계속 top class를 유지했어. 크게 꺾인 적이 없고요. 큰 부상을 겪은 적이 없고 팀을 뭐 이적하면서 뭐 아픔이나 변동성이 이 시절에 별로 없었어요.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? 그리고 좀 일정 시간이 지나 십 대 때 형성된 걸로, 예를 들면 이십 대 한 초반, 중반, 뭐 후반까지도. 그러고 이제 언제가 되냐면 사회생활 초기 있죠. 이때 내가 어디에서 누구한테 둘러싸여서 무슨 일을 하느냐가 이게 남자한테 엄청 중요해요. 내 주변에 있는 이 인간들의 어떤 퍼포먼스, 그들의 한마디 한마디, 인생을 대하는 태도, 이런 게 이 남자한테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. 그래서 평범한 사람도 좀 괜찮은 사람들 주변에 있잖아요. 사회생활 초기에. 그럼 얘가 바뀌어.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면 일 번 타고나는 기질은 분명히 있다. 두 번째, 언제가 중요하냐? 이십 대 때 크게 꺾이는 경험을 하면은 남자들한테 좋지 않죠. 그리고 마지막 방심 하나 하면 안 되는 구간이 삼 번 사회생활 초기, 내가 들어간 첫 번째 팀, 요 프로팀에 어떤 선배들이 이렇게 있냐, 요게 되게 중요하다. 그래서 리더 성향의 남자들은 타고나는 것도 있지만 이게 만들어지는 것도 있다. 이렇게 요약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괜찮은 주제 뭐 물어보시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리플 남겨주세요. 같이 얘기해보죠. 안녕.